제가 하드디스크 같은 것을 그 물리적으로 대중소 큰 거, 중간짜리, 작은 거짜리 해가지고 여러 군데 분산 저장을 한다 그랬죠. 동영상 한 개를 백 개로 쪼개갖고 일련 번호나 암호를 탑재해서 분산 저장을 한다고. 데이터 센터에서 이 방법을 쓰시면 제 기술입니다. 발열이 적고 빨리 저장이 됩니다. 소프트웨어적으로 백 군데 구역으로 해가지고 정보를 큰 용량, 대중소 이렇게 정보를 소프트웨어로 분할할 때도 큰 정보, 작은 정보, 중간 정보 각각 나가지고 거기다가 경우의 수를 축적할 수 있습니다. 또는 플래시 메모리나 이런 데서도 여기서 어, 소프트웨어적인 분할을 통해서 정보를 대짜리, 중짜리, 소짜리 열 단계로도 나눌 수 있겠죠. 그래서 어디다가 이 정보를 갖다 이렇게 뭐 동영상 한 개 정보를 갖다가 저장을 하느냐에 따라서 분할 저장을 하는 거죠. 거기에 따라서 어디다 그 정보를 저장하느냐에 따라서 진법수를 조-, 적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경우의 수가 엄청나게 많아지는 거예요. 여기다 이렇게 여기, 여기, 여기에다 저장하면 어떤 것을 표시한다. 진법수에서 이렇게 표시할 수 있거든요. 그렇게 만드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소프트웨어적으로도 무한정 경우의 수를 늘릴 수 있는 그런 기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소프트웨어적으로도 정보를 대짜리, 중짜리, 소짜리로 나누거나 <clears throat> 소짜리를 여기서 좌표와 숫자 방식으로 하나의 서랍이라고 합시다. 그러면 이제 백 개의 서랍이 있는데 여기다 저장하거나 저기다 저장하거나 저기다 저장하면 이것은 이 진법수에서 어떤 것을 표현한다라고 수-, 표현할 수 있을까요? 그, 그것을 가로 세로 높이로 해가지고 좌표와 숫자 방식으로 각각의 서랍을, 어, 일련 번호를 탑재해서 해가지고 하면은 저장을 하면 경우의 수를 무한정 늘릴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만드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플래시 메모리의 floating gate 자체 개념을, 자체 개념을 대짜리, 중짜리, 소짜리 나누고 열 단계로 나눈다면 여기다 저장해야 돼 물리적인 분할이 되겠죠. 분리, 어, 일꾼들을 많이 늘리고 여기다 저장하고 분할해 갖고 이렇게 저 동영상 한 개를 백 개로 쭉 분할해서 여기다 저장하고 저기다 저장했다 그러면 그래서 그 경우의 수가 무한정 늘어날 수가 있는 거죠. 이와 같은 방식으로 컴퓨터에서 엄청난 저장이 가능한데요. 향후에는 하드디스크가 필요 없을 것으로 <laughs> 생각합니다. 이 기술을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예, 남의 기술은 뭐 하드디스크도 또 이런 식으로 제 방식으로 이렇게 소프트웨어적인 분할을 통해서 경우의 수 늘려가지고 분할한다면 엄청난 정보를 축적할 수 있죠. 또 특별한 경우에만 하드디스크가 좀 하드디스크 시장이 상당히 좀 축소될 것 같기도 하고, 작은 정, 작은 하드디스크에다가 경우의 수를 소프트웨어적인 분할을 통해서 경우의 수를 백 개의 방으로 쪼갰다 그러면 그거를 어, 동영상 한 개를 갖다가 백 개로 이렇게 쪼개서 각각의 방에 놔주고 여기다 저장하거나 여기다 저장, 여기다 저장하면 그걸 서로 연합해서 이것은 어떤 진법수를 갖다 표현한다라고 표현하면 엄청난 많은 경우의 수를 만들 수 있습니다. 남의 기술을 도둑질해서 상업화시키지 맙시다. 소프트웨어적인 분할을 한다, 하드웨어적인 분할을 한다. 그걸 통해서 더 경우의 수를 엄청 늘려서 수많은 어, 정보를 저장할 수 있다. 저는 전기 용량이 전기가 많고 적음을 따라서 어, 이것을 뭐 전기가 지금 있고 없냐에 따라 영일을 하시잖아요. 그러면 <clears throat> 있는 거 일이고 이렇게, 에, 이렇게 음, 음, 또는 어, 없는 건 영이라고 합시다. 그러면 이제 거기를 갖다가 많고 적음을 따라서 표시를 한다면 일 단계부터 열 단계, 만약에 이론적으로 전기양을 이렇게 열 단계로 늘릴 수 있다면, 측정이 가능하다면 이론적으로도 그것도 경우의 수로 만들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그러면 경우의 수가 엄청 늘어나게 되겠죠. 그러면 작은 용량의 이런 반도체에 엄청난 많은 정보를 저장할 수 있다라는, 그래서 향후에는 디램 같은 것도 필요 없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봅니다. 씨피유나 지피유 이런 데다 곧바로 이렇게 그, 어, 그래서 플래시 메모리를 탑재하거나 자체에다가 그냥 저장을 floating gate 개념을 어, 줘가지고 자체에다 저장을 할 수 있다, 이렇게 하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씨피유나 지피유에다 floating gate의 개념을 주거나 캐시 메모리에다 floating gate 또는 디램에다 floating gate 개념을 줘서 대중소로 들어간다. 또 소프트웨어적인 분할을 해서 정보양이 많고 적음 대중소로 들어갈 수 있고, 그것도 열 단계로 나눌 수 있겠죠. 소프트웨어적인, 그래서 어떤 방에 가로 세로 높이로 백 개 이제 저장하는 구역이 있다. 정보 용량이 소프트웨어적인 분할을 통해서 여기다가 저장하거나 여기다 저, 여기다 저장하면 이건 어떤 진법수를 표현한다 라고 하면은 그 안에 소프트웨어적인 경우로도 엄청난 경우의 수를 늘릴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하시면 제 기술에 되게 물리적인 분할로 floating gate를 대중소로 들어갔다. 열 단계로 나눌 수 있겠다. 여기다 저장하고 여기다 저장, 여기다 저장할 수도 있다. 그럼 그거를 합하면 어떤 진법수를 표현한다. 이것도 경우의 수를 엄청 늘릴 수 있습니다. 회사 안에 있는 컴퓨터를 제가 백 개를 서로 연결을 해가지고 그것을 각각 동영상 한 개를 백 개로 쪼개서 일 년분 암호를 탑재해서 각각 저장할 수 있다. 이렇게 그랬죠. 유선 방식과 무선 방식이 있고요. 연산도 가능하다. 그럼 이게 이제 사실상 어, 데이터 센터도 이 기술 사용하시면 제 기술입니다. 슈퍼컴퓨터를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거거든요. 또는 그거를 갖다가 컴퓨터 케이스 필요 없잖아요. 마더보드하고 또 뭐 이렇게 그 뭡니까, 저장 장치만 있으면은, 하드디스크만 있으면은 나중에는 이제 플래시 메모리도 되고 이제 그러겠죠. 그래서 그렇게만 있으면은 이거를 백 개 공간이 되게 작은 구조에서 백 개 슈퍼컴퓨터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면 데스크탑에다 이론적으로 이제 데스크탑도 미니 데스크탑이 있지 않습니까? 거기다 마더보드 기판을 기판을 작은 구조를 열 개를 놓는다고 합시다. 거기다 저장 장치를 에스에스디를 열 개를 놓는다. 그러면 이게 슈퍼컴퓨터 안 되는 겁니까? 각각 분할해서 저장하거나 분할해서 연산하거나 엄청나게 빨라지겠죠. 그러면 스마트폰에다가 작은 기판 구조를, 마더보드 같은 기판 구조를 열 개를 뒀다. 저장 장치 에스에스디 열 개를 뒀다. 그렇게 할 수도 있잖아요. 이론적으로 에스에스디를 작게 축소하면 되죠.
그러면 스마트폰 같은 이런 기기에서도 엄청나게 슈퍼컴퓨터 같은 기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무선 모든 무선 통신 기기에서도 이와 같이 할 수 있고요. 와이파이에서도. 그러면 와이파이 같은 이런 무선 송수신 장치를 제가 워키토키처럼 신호를 송수신하는 구조로 바꾸자. 그렇게 되면 워키토키가 삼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하니까 와이파이 아니더라도 무선 송수신 장치를 만들어 가지고 현재 인터넷, 유선 인터넷 기반으로 해가지고 하는 신호 그거를 갖다가 어, 이거를 이렇게 그 스마트폰 여기 등록을 해가지고 이동통신을 제공할 수 있다. 이렇게 해서 사업 서비스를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이미 유선망이 깔려져 있으니까 싸게 구축할, 싸게 이렇게 제공할 수 있겠죠. 혹시 인터넷에 있어서 오히려 무선으로 하나, 무선으로 이제 와이파이나 무선 송수신 장치에 접속을 하고 거기서, 거기서 이제 신호를 갖다가 처리를 해주고요. 그렇게 되면 훨씬 더 인터넷 속도도 빨라져, 유선망이 있으니까 빨라지거나 안정적이 될 수 있습니다. 이 기술 사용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와이파이 같은 데나 이런 무선 송수신 장치를 따로 마련해서 어 이렇게 서로 다른 파형의 전파를 주고받는 경우, 그래서 라디오 전파 에이엠, 에프엠 라디오 있지 않습니까? 서로 다른 파형의 전파를 주고받는다. 이렇게 돼서 어 이렇게 전파의 가지수를 막 경우의 수를 많이 만들어낼 수 있겠죠. 또는 이 전파하고 이 전파를 갖다가 서로 합하면 또 다른 전파가 되는, 두 개짜리를 합하거나 세 개짜리를 합하거나 경우의 수 무한정 늘어나겠죠. 이런 식으로 어떤 그 뭐랄까 통신칩을 만들어 갖고 여러 개 라디오 전파는 이렇게 여러 개를 수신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그거를 수십 개, 오십 개, 육십 개짜리를 동시에 송수신한다면 신호 채널로 만들 수 있어요. 이와 같은 기술은 저에게 어, 사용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와이티엔의 제 기술이 무단으로 사용되는 경우가 많은데, 위치 솔루션 여기서 자, 오늘의 어, 십이월 삼일자, 십이월 이일자 방송이었던가요? 그래서 방송 와이티엔에서 위치 솔루션에서 신호를 증폭하는 기기를 쓰시더라고. 블루투스를 해가지고 그때 이제 이 서로 파형이 된 여러 개의 전파를 뭐 서로 각각 다른 전파를 송수신하는 경우를 이렇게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또는 같은 전파라도 호출번호만 틀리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 백 번까지 해가지고 신호를 송수신하는 그런 기기를 사용하시면 제 기술이, 그런 기술을 사용하시거나 서로 파형이 틀린 뭐 두 개를 묶었든지 세 개를 묶었든지 네 개를 묶었든지 또는 뭐 전파의 그, 그 형태가 틀리잖아요. 전파의 이렇게 파형이 틀린 것을 묶으면 경우의 수를 무한정 늘릴 수 있어요. 그래서 전파를 갖다가 이런 서로 파형이 틀린 여러 개의 전파를 묶어 쏘는 방식으로 하면 송수신 거리도 늘어나고요. 그와 같은 방식으로는 군에서도 좋겠죠. 그래서 그 자체에 따다가 와이파이 같은 자, 와이파이는 무선 송수신 자체 그냥 신호를 갖다가 받아가지고 송출해주는 약간 어, 징검다리식으로 신호를 이렇게 전파 신호를 잡아갖고 그대로 신호를 증폭시켜주는 이런 기능을 와이파이나 또는 어떤 무선 송수신 장치 또는 스마트폰이나 워키토키에다가 신호를 잡아서 단순히 증폭시켜주는 그런 그 정거장 역할만 하는 그런 기능과 또는 그것을 신호를 안에서 처리해서 새롭게 해석해 가지고 추가로 이렇게 정보를 이렇게 처리해서 각 재가공해서 내보내는 두 가지 기능을 다 줄 수 있다 그랬죠. 증폭 구조에 있어서 이 기술을 사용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위치 솔루션에서도 이 기능을 단순히 신호를 증폭하는 것을 넘어서서 신호를 거기서 어, 재, 재가공 처리해서 이게 내보내는 기술을 사용하시면 제 기술이다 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와이티엔에서 꼭 내 기술이 많이 나오더라고요.